안녕하세요. 행복한 옥이네 마당입니다. 모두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아이고, 이제 더워요. <laughs> 그렇게 추운 겨울에 꽃 때문에 얼마나 애를 먹었는데 금방 봄인가 싶더니 더워요, 더워. 여름 날씨 같아요. 여기는 남부지방이라서 그래요. 제가 오늘은 이 애니시다 너무 예쁘죠? 노란 꽃이 이렇게 예쁠 수가 없어요. 이 아이도 제가 데리고 왔어요. <laughs> 지금 이때 되면은 꽃님들 꽃 보고 막 꽃에 반해서 데리고 하나씩 또 데리고 오고 또 데리고 오고 하죠. 꽃볼이 엄청 많아요. 지금 꽃이 요렇게 피기 전에 저희 집 온 지가 한 일주일쯤 된 것 같아요. 그런데 요렇게 피지 않았었는데 지금 막 꽃볼들이 꽃을 마구마구 피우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아이 목대 보고 데리고 왔거든요. <laughs> 애니시다 또 있고 또 있고 있어도 꽃이 너무 예뻐서 잘 데리고 오는데 애니시다는 또 잘 죽기도 해요. 그래서 예쁘긴 너무 예쁜데 관리가 조금 힘든 것 같기는 해요. 그래도 삽목도 저기 삽목이 들어거든요. 삽목도 되고 또 예쁜 모습으로 해마다 <laughs> 꽃을 많이 피워주고 그럽니다. 관리만 잘하고 겨울에 보관만 잘하면은 꽃볼을 한정없이 내놓으면서 예쁘게 피워줘요. 요 삽목이들도 지금 꽃볼을 맺고 있어요. 기특합니다. 삽목이 잘 안된다고 하죠, 애니시다가. 그래서 취목을 하기도 하고 하는데 그냥 삽목이 또 저렇게 잘 되기도 합니다. 얘네들은 지금 작년에 삽목 해 놓은 거예요. 삽목 해놓고 좀 오래 기다려줘야 한답니다. 그러면 제가 저 삽목이들은 외목대로 지금 만들려고 조금 큰 화분, 또 조금 더 큰 화분, 그리고 저 풀분들에 저렇게 심겨져 있는데 예쁜 모양의 외목대 수형을 잡아줄 겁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이미 다 컸어요. <laughs> 그런데 이 아이도 외목대 수형으로 잡아가지고 더 이제 저희 집 화분으로 또 분갈이를 해주려고 합니다. 그럼 일단 이 큰아이 분갈이부터 하고 볼게요. 자, 분갈이 하기 위해서 또 상토 준비를 했습니다. 처음 분갈이 할 때는 이것저것 영양제를 그렇게 많이 안 쓰는 게 좋아요. 영양제 이것저것 많이 같이 넣어주고 하면은 더 힘들 수가 있어요. 이 상토 자체가 영양이 돼 주거든요. 새 상토이기 때문에. 근데 거기다가 저는 계란 껍질은 꼭 이렇게 분쇄시켜서 넣어줍니다. 계란 껍질, 계란 소고 나면 껍질을 그냥 여기저기 모아놨다가 바짝 말려가지고, 그리고 요렇게 부셔서 쓰면 됩니다. 최고로 좋아요. 꽃들이 얼마나 좋아하고 잘 자라주는지 몰라요. 제가 꽃을 어떻게 잘 키우냐, 그리고 어떻게 그렇게 잘 <laughs> 안 죽이고 잘 키우냐 하면 이 상토 관리만 잘 해주고, 그리고 저는 크게 뭐 다르게 뭐 하는 건 없어요. 이렇게 계란 껍질 넣어서 분갈이를 잘 해주고, 또 물주기 좀 잘하고, 물 주는 거를 처음 분갈이 할 때 물 주는 걸 잘하고, 그리고 이제 한 2달 정도 이걸 그냥 물만 먹고 이렇게 살아도 돼요. 그럴 때쯤 돼서 또 영양제 공급을 좀 하고 그러면 됩니다. 제가 영양제 쓸 때는 또 영양제 쓰는 대로 영상을 또 계속 올리거든요. <laughs> 그렇게 하면은 꽃들이 예쁜 모습으로 잘 살아주기도 하고 왕성하게 잘 커주기도 합니다. 그럼 또 저희 내가 상토 준비 이렇게 해놓고 저희 한번 털어보도록 할게요. 꽃들을 꽃집에서 아니면 농장에서 데리고 오면은 내 집에 공기에 적응할 수 있도록 한 일주일 정도는 그냥 놔두면 좋아요. 그리고 한 일주일 후에 일단 얘들 분갈이를 해주면 좋습니다. 그냥 이 분에다가 그냥 키우고 봐도 되는데 내 집에 데리고 왔어요. <laughs> 더 예쁜 화분에다가 또 분갈이 해서 더 잘 살게 해주는 게 좋겠죠. 자, 꽃집에서는 아주 꽃 잘 피게 <laughs> 기술적으로 꽃을 잘 피워가지고 시중으로 잘 나옵니다. 이렇게 뽑아보니 뿌리도 너무 잘 나 있어요. 이렇게 위로 이렇게 좀 털어주고, 꼭히 다 털지 않아도 됩니다. 찝찝하면은 또 다 털어가지고 심어도 요즘에는 <laughs> 잘 살아줍니다. 큰 무리 없이. 저는 이제 이 꽃들에 따라서 이게 너무 이 상토가 너무 오래됐거나 좀 우수하다 싶으면은 좀 많이 활활 털어보고 뿌리만 가지고 하기도 하고, 그냥 적당하게 괜찮다 싶으면은 요렇게 보고 요 정도 요렇게 털고 원하는 화분에다가 심어주면 됩니다. 그런데 얘는 제가 외목대로 키워, 예쁜 외목대로 보기 위한, 지금도 외목대 모양을 잡아주면은 너무 예쁜 모양이 됩니다. 지금 꽃이 계속 피고 있고 꽃볼이 한정없이 많거든요. 얘를 노랗게 싹 다 피고 나면은 이 꽃한테 안 반할 수가 없이 반합니다. 그래가지고 또 외목대 수형을 조금 더 잡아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털어놓고 일단은 심기 전에 또 밑에 정리를 좀 해가지고 그리고 예쁜 화분에다가 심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기 위해서 또 가위를 소독을 해줍니다. 자, 일단 알코올을 가지고 넉넉하게 솜에다가 묻혀 가지고 가위 소독을 항상 넉넉하게 해줘야 합니다. 모든 식물 꽃 자를 때는 이렇게 가위 소독해서 쓰는 게 좋습니다. 넉넉하게 알코올 축축하게 묻혀 가지고, 자, 이렇게 해서 아이를 정리를 조금 해보도록 할게요. 예쁘게 하기 위해서 삽목을, 다른 녀석을 또 가지고 삽목을 해도 됩니다. 저는 삽목을 해놔 볼 것입니다. <laughs> 왜냐면은 이 봄에는 전에 어른들이 그랬죠. <laughs> 짝대기를 땅에다 꼽아놔도 순이 난다. <laughs> 그럴 정도로 4월달이 되면은 그렇게 환경이 좋아지죠. 꽃들이나 식물들이 살기에. 이렇게 잘라주고, 자, 이렇게 정리를 하고 나면은 예쁜 외목대, 우와, 애니시다가 탄생을 하게 됩니다. 제가 예쁘게 심어 가지고 또 사진을 찍어 가지고 앞에다 올리도록 할게요. 자, 애니시다는 꼭히 <laughs> 토분을 쓰지 않아도 됩니다. 물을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하지만은 또 모든 식물이 가습에는 약합니다. 물이 쭉쭉 잘 빠지고, 그리고 그덕이 마를 때에 물을 충분하게 주고 이러면은 얘네들이 사는데 큰 무리가 없습니다. 자, 요 깨끗한 흰 화분 <laughs> 예뻐요. 자, 요 화분에다가 색깔이 잘 이렇게 하면 너무 예쁘겠죠. 흰 화분에다가 얘를 심어 가지고 이제 예쁜 꽃을 보려고 합니다. 자, 이 밑에다가 물 좀 잘 빠지도록 망사 같은 거를 깔고, 그 양파 망사 같은 거 있죠. 그런 거 깔면 됩니다. 깔고, 자, 이렇게 아이를 올려보도록 할게요. 적당하게 외목대가 예쁘게 보일 정도로 올려줍니다. 자, 너무 위로 보이니까 이렇게만 보이는데 이렇게 해서, 자, 이쪽 저쪽 상토를 충분하게 넣어주고, 그리고 물을 잘 줘서 놔두면 되겠죠. 꽤 큰 화분이라서 상토도 꽤 들어가는 편입니다. 탈탈탈탈 털어서 이렇게 잘 어울리도록 해주고, 이렇게 해서 자, 물을 주면 되겠습니다. 제가 또 물을 줘보도록 할게요. 자, 물을 줘보겠습니다. <laughs> 애니시다야, 예쁜 꽃 많이 피워주고, 우리 집에서는 또 겨울 나기가 좀 힘들겠지만은 올겨울에 내가 관리를 잘 해줄 테니까 겨울도 잘 나고 내년엔 더 크고 예쁜 모습으로 만나자꾸나. <laughs> 그러면서 물을 줍니다. 항상 물을 넉넉하게 밑으로 쭉쭉 빠질 수 있도록 줘야 합니다. 꽃놀이 하면서 힐링이 많이 되죠. 조금 힘이 들 때도 있기는 합니다. <laughs> 이 친구들은 참 힘든 거 골라서 한다고 이야기해요. 하지만은 꽃집은 아니지만은 꽃집처럼 이꽃저꽃 너무 예쁘게 피어나 놓고 활짝활짝 꽃들이 피울 수 있을 때 그걸 쳐다보고 있는 <laughs> 그 자체가 힐링이 되고 꽃을 이렇게 키우면서 일상이 즐거워졌어요. 저는 자, 이렇게 물이 뚝뚝뚝뚝 충분히 흐르도록, 아까 그 뿌리가 실하게 내린 그 뿌리에 뿌리하고 상토하고 사이에 공기가 충분히 다 빠져나가도록 이렇게 물을 많이 줘서, 물을 이렇게 충분히 주면은 그 사이 공기가 다 빠져나갑니다. 그러고 나면은 아무 이상 없이 잘 커줄 겁니다. 이렇게 해서 공기 잘 통하고 햇빛 잘 드는 곳에 놔두면은 얘가 마저 꽃을 활짝활짝 많이 피워주면서 아주 잘 커줄 것입니다. 예쁜 꽃 많이 보고 모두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합니다. 안녕히 계세요.